안녕하세요. K반도체 벨트 중심도시 오산시 국민의힘 국회의원 후보 김효은입니다. 경기 남부 반도체 벨트라 하면 대부분 수원, 화성, 평택, 용인만 떠올리실 텐데요. 오늘 이 자리를 통해 우리 오산시가 K반도체 벨트 중심도시라는 점을 먼저 꼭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우리 오산시는 이러한 지리적 이점을 살려 반도체 산업도시, 첨단 AI 산업도시로 변모하고자 합니다. 윤석열 정부, 오산시장과 함께 우리 오산시를 교육과 R&D 중심의 반도체 AI 항공우주 미래 인재 육성 도시, 반도체 산업 지원 기능을 강화한 자족형 커넥트 시티로 개발하여 반도체 배후 도시로서의 미래 가치를 높이겠습니다. 이미 반도체 도시 오산은 현실이 되고 있습니다. 세계 최대 반도체 장비 회사인 어플라이드 머티리얼즈가 오산시에 R&D 센터를 세우고 100명 이상의 국내 연구 인력을 채용하기로 하였습니다. 여기에 더해 세교 3지구의 반도체 소재, 부품, 장비 업체들의 R&D 센터를 적극 유치하고 반도체 AI 항공우주 교육 클러스터를 조성하여 오산시에서 나고 자란 인재들이 자연스럽게 미래 첨단 산업을 이끌어가는 인재가 되고 기업들은 인재 걱정 없이 연구개발에 진력할 수 있는 반도체 AI 항공우주 기술 인력 선순환 구조를 여기 오산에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인구 50만의 자족형 커넥트시티 오산, 꿈이 아닙니다. 저 김효은이 윤석열 정부 오산시장과 함께 반드시 조기에 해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